자, 같이 가나요?
아, 이거
먼저 쐈어요.
먼저 쐈죠, 먼저 쐈죠. 빼야죠. 벙커로라도 들어가야죠.
이거 경기가
뒤에 추격 같이 하나 갑니다. 위쪽 하나 더.
아니
하지만 vulture.
아, vulture까지 starport도 건설 못해요.
태태전 하는데 이미 factory 올라가고 starport 올라가는데 marine 싸움하는 거 보셨습니까? 이런 태태전 보기 정말 힘들거든요.
자, 에스씨비 두 개를 더 보냈습니다. 이영호 선수가 그걸 끊기 위해서 또 vulture 보냈고요.
예, 마지막, 마지막 희망마저 없애버리기 위해서 starport 건설 못하게 만들어주는 이영호네요.
아, 아, 지금 starport 얼마나 많나요?
이게- 예.
지금 starport 거의 다 졌는데
결국 starport wraith가 맞춰지지 않으면 이 전진 플레이는 의미가 없거든요.
삼 남았네, 삼. Starport 삼 남았는데 천삼백에 천이백구십칠인데요.
오는 일꾼 지금 vulture 또 잡을 또 잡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지금 바리케이트를 열심히 치고 있는데 계속해서 달려드는 것이 글쎄요, 김경모 선수.
오! 와, 지금 mine은
야, 야, 이거는 김경모도 놀랐어요.
너무 억울하겠는데요, 이거는. 아, 이거 최악의.
네.
이걸 engineering bay로. 자, 이거를 감추고 있었네요.
와용신이 그
예, nexus 미, 어, 때리고 있는 병력들 밀어내야 돼요.
예, 승부 봐야죠. 이건 터지면 답도 없고.
two reaver, two reaver, 아이고!
아니!
아, 이거는
자, 승부 봐야죠.
아니, two reaver가 아무것도 못하고.
터졌어요.
네.
Two reaver가 또 갔습니다.
예, 양쪽에서 그래도 병력이 덮쳐가면서 탱크 숫자를 다 줄였어요.
네.
Two reaver가 앞에 있는 reaver가 살짝 그 방황하는 가운데 좀 한 발씩만 쐈었으면 금방 이제 reaver 하나를 살리면서 좀 밀어냈을 것 같은데.
네.
거의 뭐 박살 나는 거예요.
그렇죠.
저 대란은 탱크들도 붙어 있었고.
네. 네. 물량 차이가 났는데.
예. 아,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라 그 지역에 좀 집중되어 있었는데 상황이 은근슬쩍 tech가 다 올라갔습니다.
예.
이거 예, 이 타이밍에 이거 확실하게 뚫어야 럴커 있어도 그래서 럴커 있어도 싸움나면서 아직 들고 들고
그렇죠. 제대로 먹 제대로 진짜 제대로 먹게 되었어요. 아니 근데
지킬 수 있어요.
네, 지킨 박영민이기 때문에 이영호가 더 조급해질 수가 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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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dragoon 뭐하죠?
Dragoon 뭐합니까? Dragoon 어디 갑니까? 탱크 빨리 잡아, 탱크 빨리 잡아주고. Marine marine marine.
야, 진짜 또 vulture도 왔어요, vulture도.
막타 막타.
야, 이거 nexus probe도 싸워야 돼요.
막타.
자, 이거 몇 방 안 남았습니다.
몇 방 안 남았어요. 막타 쳐야죠. 왜 dragoon
자, 이번에 삼십삼 초, 삼십육, 삼십칠.
Dragoon 일 점 사.
자, 삼십칠, 삼십일.
Dragoon Vulture 잡아야 돼요. 일, 이, 일,
아, 박영민.
칠백오십 분의 십칠.
이제 Dragoon을 입고 막아야죠. Dragoon pylon 짓던가 입고 막던가.
네. 그래서 자살 공격 들어오면 자살 공격 들어오면 막았어요, 막았어요.
아, 이러면 박영민 유리해요. 박영민 유리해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probe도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예, 막기만 하면 박영민 선수가 필승입니다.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
자, 자원 집착 모두 cannon으로 돌리고 있는 모습에 박영민 선수.
네.
자, 일촉즉발.
자,
pylon,
pylon, pylon, pylon,
Pylon!
아, 박영민! 와, 진짜! 와, 이게 웬일에 cannon이 저렇게 많은데.
날벼락입니다. 무용지물. 저기 돈이 얼마입니까?
아, pylon 또 깨져요. Cannon 이렇게만 robotics 취소했거든요. 끝났네요.
끝났습니다.
예, 이거. 와, 야, 진짜 허무하겠네요, 박영민.
Pylon 하나를 못 지켜 백 원, 백 원짜리 하나를 못 지켰습니다.
Cannon이 이렇게 많은데 pylon 하나가 없어서 cannon이 다 무용지물이 돼버렸습니다.
게이트웨이도 없습니다.
본진 cannon 하나, probe가 없어요. 그리고 지지.
지지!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